난 유패라고 함! 네! 예, 일단 오늘 찍을 영상 바로 테마 없는 영상. 그것도 시험이 망쳤어요. 테마가, 테마 없는 영상이지만 테마가 있어. 오늘은 시험을 망쳤거든. 그래서 오늘 테마가 바로 망함일 겁니다. 좋아, 이, 영, 이 영상도 망쳐보겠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험이 아직 하루가 남았지만 그 하루 남기 전에 제가 가장 자신 있던 그 분야 실기 시험이 그것이 글라인더가 갑자기 문제가 생겨서 알고 보니 제가 실수한 거여서 후! 그걸 다시 실수하는 바람에 거기서 멘탈이 터져가지고 점수가 확 깎이는 바람에 F가 확정인 상태여가지고 제가 지금 멘탈이 터져가지고 다음 주는 또 알바인데 알바 뛰려고 하면 또 신체검사를 받아야 되고 또 신체검사 때문에 고철, 고통받고 있는 유패라고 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제 입을 못 보죠? 척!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가끔 보면 영상에 자막유패, 편집유패, 영상유패 이렇게 다 나오잖아요. 그중 영상유패는 저예요. 지금 나오고 있는 얘가 바로 영상유패고요. 그 다음에 자막유패, 편집유패, 그 다음에 자막유패가, 자막유패, 편집유패 뭐였지? 아 맞다, 부금유패가 있었지. <laughs> 미안해 부금유패야. 부금 틀어줘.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오늘 영상은 아마 편집 안 할 겁니다. 알았어 알았어, 욕하지 마. <laughs> 욕하지 말라고. 뭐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신 말해줘. 아니 그건 말하면 안 되지. 네. 아, 좋아. 지금부터 아주 좋은 일을 한번 해볼까. 오랜만에 카드를 만져야겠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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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교훈입니다. 망했다! 어, 영상이 너무 짧은 것 같아가지고 좀 찍고 있는데요. 그, 여러분들한테 숨기고 있었습니다만, 제가 여러분들 아시지만 실비충인 걸 알고 계실 겁니다. 저기 지금 보이는 게 아마 실비 매트가 있는 저 그거일 텐데. 아, 역시나. 네, 이렇게 실비 매트가 있는데요. 이거 단점이 있다면 이 실비 매트가 이게 신체 부위가 이 <laughs> 퀄리티를 우선순위하다 보니까 제가 이걸 못 봐가지고, 아, 여러분들 뭔지는 아실 겁니다. 제가 지금 가리고 있는 부분 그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것 때문에 좀 되게 안타까웠어요. 안타까웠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비패! 비뉴패! 비뉴파! 이미 다 말한 것 같은데? 라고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되게 안타까운 사태에서 제 바탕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wallpaper engine으로 이런 거 틀고 있습니다. 아, 이건 편집하려고 했던 건데. 어, 더 이상 보여드리면 큰일 날 것 같은 관계로. 그런 다음에 제가 지금 저기를 보여드리고 있죠? 왜 보여드리고 있을까요? 제가 용기가 생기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플러스 구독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끝! <laughs>